안녕하세요. 전주역에 왔습니다. 오늘 즐거운 여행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트레킹 하다 보니까요, 날씨가 많이 춥네요. 오늘같이 이렇게 추운 날은 따뜻한 국물이 먹고 싶죠? 전주 시민이 가장 많이 이용한다는 피순대국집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같이 한번 글로 가볼까요? 고고고! 짠! 예, 맛있다는 그 금왕 순댓국집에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번호대로 주문을 하시면은 쉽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10번하고 7번을 주문을 했습니다. 머릿고기가 참 맛있어 보입니다. 이거는 오소리 감투죠. 여기 셀프바가 있어서요. 추가로 음식은 여기서 더 챙겨서 드시면 됩니다. 지금 순대를 맛있게 지금 자르고 있습니다. 이게 피순대죠?
네, 피순대입니다.
네, 역시 맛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포장해서 테이블로 나가는 것 같습니다. 저와 7번 피순대를 시켰습니다. 여기 오소리 감투하고 피순대가 나왔고요. 여기는 특이한 게, 요 오소리 감자, 오소리인데요. 이게 오소리 감투인데요. 여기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찍어서 드시면 더 맛있답니다. 너무 먹음직스러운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오소리 감투입니다. 상당히 맛있고요. 이 순대는 피순대인데요. 여기는 젓가락에다 한번 새우젓에다 찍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마늘하고 부추하고 이렇게 올려놔서 이렇게 같이 드시면 맛이 더 좋습니다. 와, 추운 날씨에 이렇게 순댓국 따뜻하게 먹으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순대가 비주얼이 장난이 아닌데요.
아, 국물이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추운 날씨에 이렇게 순댓국에다가 따뜻한 국물 먹으니까 몸이 너무 좋고요. 아, 또 여기 맛이 담백하고 상당히 좋습니다. 예. 이 국물 맛도 잡내도 하나도 없고요. 아, 너무나도 맛있게 좀 먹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좀 주변에 손님이 많아서 계속 영상 못 찍으니까요. 요걸로 줄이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너무 맛있게 먹고 왔고요. 배도 너무 부르고 아주 풍만하게 잘 먹었습니다. 역시 금화 순댓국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